네, 저 하얀 구름 위에 숨어있는 찬바람과 더운 바람의 저 내성소리, 곧 소나기를 쏟아 부을 것 같지만 도무지 기다리는 소낙비는 내리지 않고 있네요. 한 방울이 아쉬운 그런 날씨인데 말입니다. 네, 엄청 무덥습니다. 다른 지역에서는 간간히 내성을 치면서 소나기도 하면서 퍼부어준다 하더만 이곳에서는 내성 소리는 들려도 네, 소낙비 소식은 <laughs> 없네요. 아니, 간간히 오긴 오지만은 뭐 소낙비 한 1, 2번 들어왔다가 안 오대요. 그래서 지금은 엄청나게 무덥고, 와, 저 매미 소리를 듣고 시원함을 달려야겠습니다. 폭염주의보와 폭염경보가 연일 지속되는 바람에 이렇게 저희 집 장미들도 <laughs> 여름을 땡볕더위 곤욕을 치르고 있네요. 네, 한참 물을 필요로 하는 이런 가운데 이렇게 폭염경보가 지속되니 많은 물을 필요로 하는 이 장미들에게 네, 이렇게 물을 네, 저희들이 먹는 상수도 물을 이렇게 흠뻑 대주고 있습니다. 물값이나 <laughs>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좌우지간 물값보다도 네, 이 장미들을 살리고 여름 한철의 꽃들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네, 정말 내성꽃이고 그러하고만은 다른 지역에는 그 많은 비가 뭐 한꺼번에 쏟아지고 한다는데 하지만 저희 김해 이 지역에는 왜인지 안 뿌려주는가 모르겠습니다. 아, 네, 정말 소낙비가 아쉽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물을 흠뻑 대주고 있습니다. 시원하지요? <laughs> 네, 여러분, 폭염과 땡볕에 그리고 코로나19에 건강 아무튼 조심하십시오. <laughs> 아, 물소리만 들어도 시원합니다. 한 줄기의 소낙비를 기다리면서 예, 하얀 설악초가 그나마 작은 뜰의 여름을 시원하게 <laughs> 수놓아주고 있군요.
연일 장기간 지속되는 폭염주의보와 경보 속에서도 좀체 이렇게 내성은 치지만 소낙비를 내려주지를 않고 있군요. <laughs> 하늘도 무심하시지. 아, 무덥습니다. 엄청 덥습니다.